첫 번째 상담부터 상당히 좀 기분이 좋네요. 일단 하나마이크론 29,725원에 5% 담으셨다고 합니다. 파워큐트 유산소님, 그리고 해머 전문가님, 화이팅! 유무상증자 한다고 해서 오늘 시간외 하한가 맞았는데요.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이렇게 질문을 주셨거든요. 우리 시청자님께서 또 기분 좋게 불러주신 만큼 우리 전문가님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좀 상담을 도와주셨으면 좋겠는데요, 전문가님. 네.
다행인 건 비중이 5%밖에 되지 않으신다라는 점이고요. 지금 보시면 뉴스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유무상증자 결정이 나왔다라고 하는데 조달을 하는 금액이 뭐로 들어갑니까? 운영자금과 채무상환 자금, 이거 두 가지는 악재예요. 시설자금은 호재입니다. 근데 시설자금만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에 운영자금과 채무상환 자금으로 조달되는 금액이 얼마? 1125억 원이라는 거죠. 이것이 악재라는 겁니다. 지금 시가총액이 1380억, 1조 3,800억 정도인데 거기에 약 10%가량 되는 정도의 비용을 유무상증자 하겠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악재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시간의 하한가 간 것까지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, 그렇다면 주가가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겠느냐라는 걸 봤을 때 유무상증자를 하는 것이 어느 정도라고 말씀드렸습니까? 현재 시가총액 대비 10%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렇다면 오늘 시간에서 하한가를 갔었던 그 가격 얼마 정도입니까? 23,850원. 이 정도에서 주가가 머무르는 게 맞는데 문제가 되는 건 하나마이크론 마찬가지로 반도체 관련주잖아요. 그렇다면 반도체 관련주 중에 고점에서 박스권을 그린 만큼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 또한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어디로 잡느냐? 18,000원, 19,000원 아래로 잡으시는 겁니다. 저는 검은색 저항선인 18,770원으로 잡을 수 있는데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하는 이유는 평균 단가를 어디까지 낮춰야 된다? 못해도 25,000원 아래로 낮추셔야 된다는 겁니다. 왜? 10%가 낮아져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고 운영자금과 시설자금이 들어간다라고 했죠. 그리고 뭐가 있었습니까? 채무상환 자금이 들어간다라고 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자금으로 인해서 발생될 수 있는 손해, 주주들의 손해액을 10% 정도 잡으시는 게 맞다라고 설명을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18,770원까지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하지 않으신다면 탈출하기 조금 껄끄러우실 수 있다라는 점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다면 본전까지 반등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는 점까지 기억하신다면 이 종목 손절하는 가격은 없다라는 것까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